사과 같은 큐링이
링큐리도 있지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,
바보같이 아쉬움 많은 노래가 하늘에 닿기를, 눈물 속에 밤새운 내 기도가 마음에 닿기를.
큐링입니다. 오늘은 저는 생일이거든요. 4월 6일 생일인데 이걸 이거는
어려서 내가 이럴 줄은 몰랐어. 당연한 거라 그땐 생각했었어. 내게 남겨준 미소가 아직도 이 가슴 속에 남아있어.
자전거 부셔가지고 충전해야 돼요.
솔직히 난 아직은 받는 사랑이 필요한가 봐.
이거를 이거를
홀로 남은 시간이 길어질수록 두렵고 그래. 그때가 그립고 너무 보고 싶고 그래.
어, 이거 한 명이 쓰는 게 아니고 몇 명이
I miss you so much. 이제서야 느껴 우리 공간.
몇 명이
I miss you so much.
근데 저희 거의
이렇게 눈물이 나는데 왜 난 몰랐을까?
근데
So beautiful, beautiful. 그 누구보다 아름다울 너니까. 아프지 마, 울지 마. 널 향한 노래가 들린다면 다시 돌아와. Oh 그리워, 그리워. 거울 속에 혼자 서 있는 모습이 낯설어. 두려워. 네가 필요해. 이제야 느끼는 내가 너무 싫어.
그냥 귀여워.
다시 돌아와.
이거는
기억은 바다처럼 넓은 창고라고 그 안에서 하루 종일 헤매도 혼자 느끼는 외로움마저 유일한 너의 흔적이라고 억지로 눈 감은 채 견디고 있어 오늘도. I miss you so much. 이제서야 느껴 우리 공간. I miss you so much.
슈퍼가 되겠습니다.
이렇게 눈물이 나는데 왜 난 몰랐을까?
알겠죠?
So beautiful, beautiful.
네.
그 누구보다 아름다운 너니까.
하나도
아프지 마, 울지 마.
아,
널 향한 노래가 들린다면 다시 돌아와.
그리고
Oh 그리워, 그리워.
이거는 콜라볼.
거울 속에 혼자 서 있는 모습이 낯설어. 두려워. 네가 필요해. 이제야 느끼는 내가 너무 싫어.
이거는 막아서 같은데요.
Yeah. 이렇게 너처럼 예쁜 꽃을 안고 네 앞에 다시 서고 싶어.
네.
Yeah. 그 시절보다 더 멋진 모습을 하고 네 앞에 나타나고 싶어.
시간이 지금 자동차 10초밖에 못 어, 손을 빨리 해버려가지고 만들어져.
Yeah. 익숙했던 시간들을 손끝으로 그려 돌지 않는 시계처럼 제자리에서 울어. 반짝이던 너, 천사 같은 너, 아름다운 널 맘껏 안아보고 싶어.
이거는 그냥
꼭 다시 보고 싶어. So beautiful, beautiful.
여기까지
어디선가 울고 있진 않을까. 떠나지 마, 가지마. 사랑한다 거짓말.
저는 다음에는 잘 떨리는 그리고
어떤 말이든 좋으니까. 그리워, 그리워, 그리워. 너의 마지막 그 말 낯설어.
저는
두려워.
필요해. 이제야 느끼는 내가 너무 싫어.
3살부터 지금까지 썼고요.
바보같이 아쉬움 많은 노래가 하늘에 닿기를, 당신 향해 밤새운 내 기도가 마음에 닿기를.
다른 건 다 3살 때부터 준 친구가 준 선물이고요. 이거는 그 뭐였지? 뭐지? 이거는 제가 2학년 때 친해진 친구가 준 거예요. 기다려봐요. 뜬금없는 큐링의 ASMR 시작합니다. 이거는 제가 만들어낸 거예요. 뜬금없는 큐링의 ASMR. 이거는 다른 친구 줬어요. 이거부터, 아니, 하나 빼고 다 먹을 거예요. 이거 빼고 다 먹을 거예요. 이거는 이 역사일기 준 친구가 만들라고 준 거예요. 만든 건 제가 만든 거예요. 바나나 향이에요. 맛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